자, 오늘은 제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축제, 축제라고 그랬어. 축제. 음. 축제. 뭐 이렇게 되나 모르겠는데 얘기해 봅시다. 아, <clears throat> 누가복음 오 장인데, 아, 이거 읽어볼까? 누가복음 오 장. 누가복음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구십칠 페이지예요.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clears throat> 그래서 휴지, 근데 휴지 어디다 뒀냐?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clears throat> 이상하네. 잘라놓은 걸 부분적으로 쓰는 건데. 음. 음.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예. 예, 원래 이 본문을 읽으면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이 그 주안점이잖아, 포인트잖아요. 근데 그건 뭐 빼도 됩니다. 오늘 얘기는 그 앞에 삼 절에 있어요. 예. 자, <clears throat> 어, 세리, 마태지, 마태. 여기 레위라고 나와 있는데, 예. 이 예수님이 이제 그 제자로 이제 픽업을 하신 건데 이게 굉장히 파격적인 사건입니다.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건데 그때 당시 사회상에서 이제 용납되기 어렵죠, 이게. 왜냐하면 세리라는 건 그때 사람 취급을 받는 존재가 아니니까. 로마 식민지 세금 제도가 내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그 도급제거든요. 그래서 로마에서 이제 구역을 정해주고 너 여기서 십을 어? 예, 로마에다 그, 그 세금을 걷어서 보내라. 그러면 나가갖고 이제 이십도 걷고 삼십도 걷는 거예요. 십만 보내면 나머지 이제 자기가 in my pocket 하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로마는 아무 소리 안 해요. 예. 그러니까 그건 세리의 특권이자 이제 세리의 그 말하자면 그 뭐라 그래요 그거를. 예. 그게 권세지 그게. 예. 그게.
예, 그래서 어, 이게 결국은 뭐냐면은 뭐 세리 그러면 거의 이제 뭐 여기 세인과 죄리, 죄인, 그러 세리, 아, 세리와 죄인 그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게 항상 붙어 다니는 관용구예요. 세리는 곧 죄인이다 이거고. 그다음에 그, 그다음에 더 심각하게 따지면 민족 반역자지. 예, 자기 백성의 예, 고혈을 짜갖고 로마에다가는 뭐 어? 정해진 거. 로마는 당연히 세금을 받지, 당연히. 근데 나머지를 갖다 자기가 착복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창기와 동급입니다. 그러니까 그 죄인은 세리와 동의어고 창기는 동급이고, 예, 클래스가 같다 이거지. 그래서 세리는 당시에 재판할 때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증언을 할 자격이 없어. 예, 그리고 그 다음에 회당과 성전의 출입 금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뭐, 그러니까 완전히 내놓은 그런 존재들이야. 예. 그 다음에 더 웃기는 거는 심지어 헌금도 안 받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더러운 돈이야. 어, 예. 예. 그러니까 그, 그, 그 이스라엘의 그때 유대인들의 그, 그 율법적인 어떤 그런 거가 네, 상당히 이제 배타적인 거지. 창기가 헌금할 수 있나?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안 되는 거야. 그 더러운 돈이거든, 그게. 네, 그런 거야. <clears throat> 근데 예수님이 오늘 보니까 마태를 제자로 이렇게, 이게 충격이지. 제자 집단 안에서도 이제 어? 어? 세리라고 이렇게 되는 거지. 세리를 이렇게. 그러니까 그때까지 이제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을 거두시는 과정이잖아, 이게. 예. 누가복음 육 장이면 이제 복음서 초창기니까. 그럼 베드로, 야곱, 빌립보, 안드레, 요한 다 어부입니다. 벳새다 사람이고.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 보면은 뭐, 어? 그다음에 이제 열심당원 시몬. 시몬은 뭐 그거는 독립운동하던 사람이잖아. 이거는 예, 열심당. 그러니까 다 귀족은 아니고 유식한 계층도 아니고 뭐 돈이 그렇게 많은 뭐 부유층도 아니고 그렇지만 특별히 뭐 흠이 있는 사람들은 아니었잖아. 흠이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어부 뭐 이런. 근데 세리는 이건 이제, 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예. 떡하니 이렇게 신입으로 아주 혐오스러운 예, 죄인이 이렇게 등장을 하는 거지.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 이유는 뭐냐면 이게 한마디로 그 은혜가 무엇이다라고 하는 걸 이제 그, 예? 단적으로 보여주시려고 그러는 그런 그 장치예요, 이게. 예. 예수님 열두 제자 중에 세리가 있다. 이게 대단한 거거든, 이게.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뭐 그 정치인들이 특히 이제 포퓰리즘을 구사하잖아. 인기주의라 그러지. 예. 사람들의 인기, 뭐 여론, 뭐 이런 걸 등에 업고 정치를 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넘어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진심이 없는 거거든. 그게. 예? 쇼하고 사람들 이렇게 그 눈앞에서 이렇게 연출해 갖고, 예. 그거 뭐 지긋지긋하게 하던 그런 시절을 우리가 봤잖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의 어떤 인기나 뭐, 어? 이런, 예. 사람 자체를 이렇게, 어, 여론을 등에 업고 이렇게 행동을 하면은 반드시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음. 음. 예수님은 이제 그런 거를, 어, 그런 게 안중에도 없는 거지. 만약 그런 걸 신경 쓰는 분 같으면 세리를 제자로 드릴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다. 지금 여기서 다 난리 났잖아. 지금 다 손가락질하고 죄인하고 어울리느냐 뭐 이러고 당장 나오잖아요. 당장 나오잖아. 예. 예수님은 뭐 그런 거 그 전혀 뭐 아랑곳 안 하지. 그야말로. 예. 아랑곳 안 해. 음. 그, 그 마태라는 그 카드의 에, 그 위력이 뭐냐면은 누구든지 나와 함께 할 수 있고 누구든지 제자가 될 수 있고 누구든지 믿고 구원받을 수 있다. 은혜 받을 수 있다. 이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마태는 그 귀한 존재입니다. 마태가. 예. 음. 진짜 그 이제 더 얘기를 끌고 가면 이제 밑바닥 인생도, 예? 인간 쓰레기도 다 구원받을, 다 함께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게 교회가 이걸 알아야 돼요. 예. 교회가 이런 걸 그때 그 예수님이 교회도 생기기 전에 열두 제자 이거 어? 세우실 때부터 보여주신 거야. 그래서 그 예수님의 그 사역과 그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용납의 그 폭을 무한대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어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이잖아. 우리 지금 읽은 삼십이 절까지. 근데 그 밑에 보면은요, 삼십육 절에 보면, 에? 삼십칠 절에, 삼십칠 절에 보면, 삼십육 절도 있고, 어, 이게 봐, 새 옷에서 낡은 옷에 붙이면은 다 찢어진다 이거지. 어? 그리고 삼십칠 절은 유명한 거잖아. 새 포도주를, 어? 새 부대. 어? 근데 이게 위치를 잘 봐, 이 비유를. 그 앞에 방금 우리가 아까 뭐 읽었어요? 그 세, 그, 어? 세리를 받아들이는 그 장면. 이거를 설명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새술의 시대가 왔다. 그럼 새 부대는 뭐냐? 죄인이고 나발이고 다 들어오는 시대다 이거야. 바로 이방인이고 뭐고. 어? 어.
세리 마태는 그래도 나은 거야. 이방인은 더한 거야. 유대인한테. 우린 다 이방인이잖아요. 이방인은 유대인들한테는 그때 뭐냐면 개돼지야. 그 인간이 아닌 거야. 어. 물론 마태도 사람 취급을 못 받지만 그래도 마태하고는 얘기는 할 수 있어. 어? 세금도 내고 뭐, 어, 얘기는 할 수 있어. 그러나 이방인은 아예 상종을 안 하는 거야. 같이 뭐, 뭐, 어? 뭐 세리하고도 밥을 안 먹겠지만 하여간. 어. 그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어, 하필이면 마태를 받아들이는 장면 뒤에 세술과 세부대 얘기가 나온다는 건 그거에 대한 그 예수님의 주석입니다. 이게. 예. 그 우리가 알아야 돼, 이게. 그래서 에, 그 세술과 세부대 얘기는 이렇게 연결을 해서 설명하는 설교는 뭐 거의 뭐 내가 뭐 들어본 적도 없지만 하여간 자연스럽게 이렇게 밑에 보면 해석할 수도 있다 이거지. 세술, 세부대. 응? 예. 예. 음. 가장 더럽고 수치스럽고, 응? 어, 뭐 완전 뭐 인간 쓰레기고 이런 사람들도 그, 그게 세술이야 사실은. 세술이 뭐, 뭐 되게 뭐 좋은 뭐 새 포도주 그런 게 아니고 그게 세술이야. 은혜는 누구나 받을 수 있다. 이게 새 부대고 그런 거지. 그래서 교회라는 건 뭐냐? 뭐 특정한 어떤 뭐 그 그런 예, 계층이라든지 뭐 민족이라든지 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지. 예. 미국은 골아파. 흑인도 있고 백인도 있고. 그게 백인 교회는 흑인 못 들어가잖아. 지금도 그래요. 그건. 그다음에 흑인 교회 백인 못 들어가고. 그건 사실. 그러나 또 어떤 독립교회는 목사가 의도가 있어갖고 죄다 다 나오게. 예. 이게 교회가 그 일단 크고 봐야 돼. 뭐 이 사람 저 사람 다 들어올 수 있고. 뭐 백인 흑인 뭐 가릴 필요가 없잖아. 뭐 부유층 뭐 빈곤층 뭐 그런 거 나눌 필요도 없고. 우리 한국 여기도 이제 뭐 다 사회가 안정이 되고 뭐 역사가 이제 뭐 백 년 넘어가고 뭐 이러니까 다 이제 뭐 다 이렇게 어? 교회도 어떤 그 상류층 교회가 있어요. 강남에 가면 거기 뭐 어, 허름하게 입고 들어가기 부담스럽고 어? 그런 게. 이, 그게 없겠어. 근데 교회는 문턱이 없어야 돼요. 예. 교회가 사람 차별한다. 그건 말도 안, 말도 안 되는 거지. 이게. 예. 이게 너무 또 교회 갈 때 또 너무 또 꾸며 또 막 두르고 막 그냥 뭐 비껴 입고 뭐 해갖고 그냥 어느 장로 그 가족이 우르르 들어 다 여자는 못 피고 남자는 뭐 영락교회 같은데 딱 그래. 어디 장로 집안이 쫙 들어오면 다 못 피고 다 겨울에 예. 뭐 <clears throat> 저 장로도 저렇게 하는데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우린 그런 건 신경 안 쓰잖아, 그지? 예. 목사가 뭐 이렇게 입고 있는데 뭐 아무 상관없지 뭐. 예수님도 못 들어가는 교회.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laughs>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얘기는, 첫 번째 얘기 이제 이, 이 마태, 마태라는 그, 어, 예수님이 마태를 픽업한 거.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우리 읽은 그 아까 읽은 그 본문에 나옵니다. 그 레위가 예수님과 그 그룹을 자기 집에 초대를 해서 잔치를 해요. 이제 그 축제, celebration이 벌어지는 거지. 그 우리 신앙에는 그 잔치, 축제와 기쁨의 영성이 있어야 된다. 아까 읽은 이십칠 절, 이십구 절, 어? 이십구 절 봐봐. 이십구 절 보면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그러니까 세리는 어, 또 세리가 친구야. 어? 세리들이 또 다 와서 앉은 거야. <laughs> 그리고 세리하고 같이 어울려서 밥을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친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 다, 다 지탄받는 그런, 어? 그런 사람들이겠지. 어? 그래도 어쨌든 어? 마태는 그 잔치를 했다 이거지. 이거 큰 잔치잖아. 동네 잔치를 벌인 거야. 동네 잔치를. 그래서 어, 예수님은 이런 분위기, 이런 자리를 예수님이 어떻게 어? 부득부득 참아서 뭐 어쩔 수 없이 앉아서 뭐 주는 거니까 먹는다 이런 거야. 즐기셨어. 즐기셨잖아. 예수, 나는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 그때 당시 그 제자들과 어울려서 그 같이 지내던 그 모습. 난 그래. 정말 자연스럽게 이럴 때 어? 없지 않았을까. 어? 어. 웃고. 어? 어. 예수님이 맨날 인상 쓰고 음, 들어라. 아니, 상상이 안 가. 예수님이 무슨, 예수님이 왜 그렇게 해? 예수님이. 예? 예수님 그런 분이 아니지. 예. <coughs> 그, 어, 그, 얼마나 다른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함께 먹고 마시고 이런 걸 좋아하셨는지 몰라요. 예. 난 그래서 예수님은 참, 예. 예수님이 그러신 분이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거지 뭐. 예, 여러분 중에 뭐 사람들 자꾸 데려다 먹이고 뭐 이렇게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잖아. 예? 뭐, 뭐 있으면 떳떳하면 모아갖고 막 잔치 비슷한 거 먹이고 막 이러는 거. 그거가 굉장히 그, 그, 그게, 그게 달란트기도 하지만 그게 하나님이 그, 그, 그 사람한테 굉장히 그 영성을 주신 거예요. 그게 굉장히 그 신약적인 은사야. 그게 나, 내가 볼 땐 그래. 기독교의 영성이야 그게. 그래서 유교의 영향으로 그 한국 사람들이 교회를 다녀도 왜 엄숙하고, 어? 어. 그 엄숙주의라 그러잖아. 아예 엄숙주의란 말이 원래 없는데 엄숙주의란 말을 만들었어. 어떤 사람. 그 말을 내가 특정적으로 그 말을 누가 만들었나, 의도적으로 썼나 내가 알아. 그 말을 만들어 쓴 사람을. 마광수 교수입니다.
그 문단과 학계의 엄숙주의 때문에 자기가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야. 자살했잖아, 그 양반이. 자살했어. 그 양반이 그, 그 무슨 뭐 사라의 뭐 그거, 어, 그건 거 뭐 쓰고. 내가 그거 나오자마자 난 마광수를 좋아하니까 마광수 교수가 강연할 때 내가 꼭 봤어요. 그 사람이 그 하고 있는 말은 내가 찬성을 안 하지만, 어? 그 뭐 페티시 뭐 이런 거, 그거 뭐 내가 무슨 변태도 아니고 무슨 그런 걸 내가 뭐 좋아하겠어. 근데 그 사람이 말을 재미나게 해. 그리고 말하면서 뭐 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쩝쩝거려 그렇게. 어. 근데 국문과 교수잖아, 연대. 어. 근데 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그 국내 거의 아마 그 사람이 그 일 호 국문과 여기서 그 교수, 국문과 박사 그런 거 아닌가? 그거는 하여간 그 사람 뭐 기록이 있어, 저건 뭐 기록이 있고. 내가 그 사람을 좋아했어. 그래갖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뭐 책 쓴 건 내가 다 샀어. 근데 이제 사라 어쩌고 한 거는 갖다 놨는데 우리 집에 애들이 놀러 오면 그걸 노리더라고. 그래갖고 에이씨, 그 뭐 별 내용도 없는데 사실 뭐 입으로만 야하다 뭐 어쩌고 그러지 뭐 야한 내용도 아니야. 그게 뭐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 무슨 뭐 예, 그래갖고 이게 나중에 없어졌어. 그거 누가 어떤 놈이 세배갔어. <laughs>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책이 그것 때문에 무슨 고발이 됐나 뭐 형사적으로 뭐 사건이 있어갖고 그게 이제 그 출판 금지가 되고 뭐 어쩌고 그런 일이 있어갖고 그게 책값이 비싸 지금. 있으면 내가 돈 받고 팔면 한 십만 원 받을 수 있는데 <laughs> 그 없어졌어 지금. <laughs> 예. 예, 그래서 마광수 교수는 전혀 방향이 다르지만 우리 사회의 어떤 기득권층에 이렇게 예, 들어와 있는 엄숙주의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비웃고 비판하던 그런 사람입니다. 난 어때 난? 마광수 교수하고 이제 영역이 다르지만 나도 사실은 똑같은 취지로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예, 예. 종교주의, 엄숙주의. 예? 도대체 크리스찬의 거룩이라는 게 뭐 목소리 깔고 뭐 침통한 표정을 하고 뭐 이렇게 시커먼 옷 입고 뭐 이렇게 점잔 빼고 뭐 이렇게 하고 그런 건 전혀 거룩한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한만영 교수님, 목사님이 가끔 그런 얘기했어. 어, 성도는 까불어도 거룩하다. 이게 진짜 맞는 소리거든. 까불어도 거룩한 거야. 까, 아니 까분다고 뭐 까불면 거룩하지 않은가. 까불어도 거룩한 거야. 막말로. 깔깔거리고 웃어도 거룩한 거야. 왜 그러고 뭔데 왜, 왜 그렇게 못 웃지? 교회. 하하하하 막 웃으면 되는데 하하 어. 교회에서 그런다니까? 그러지 말라 이거지. 뭐 뭐로 그렇게 살아 우리가. 짧은 인생인데.
에, <clears throat> 함께 즐거워하고 잔치하고 어, 먹고 마시는 거, 춤추고 노래하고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잔치하는 얘기는 성경의 주제야 거의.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에서도 아버지가 어떻게 소 잡아서 동네 잔치하잖아. 잔치하는 거예요. 어, 먹고 즐기자. 우리가 오늘 내 잃었던 아들을 찾았다. 먹고 즐기자. 이게 뭐냐? 기쁨의 아버지. 이게 누구냐? 하나님이요. 하나님. 네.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기뻐하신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렇게 얘기해도 사람들이 못 받아들여. 왜 그러냐 하면 여기 와서 앉아 있는데 예수 제자가 아니라 공자 제자야. 사실은. 그래갖고 하나님이 날 기뻐하신다 그러면 감이 안 잡히는 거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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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닿지가 않아. 어? 그래 이 사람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하면 이런 얘기를 내가 하고 있잖아. 그럼 목사님은 아마 그러시겠지요. 이러는 거야. 어? 어, 자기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기는 하나님이 자기를 향해서는 얼굴 굳히고, 어? 한 손에 회초리, 한 손에 죄, 그 내 죄 그거 장부책 이런 거 들고, 응? 이렇게. 예. 진짜 이거를 벗어나는 게 이게 진짜 이게 그 기독교 영성의 시작이거든. 이거야말로. 어? 예. 이건 얼마나 강조해야 되는지 몰라. 모든 게 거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거리낌이 있다. 그건 기독교가 아니야. 아버지가 아니거든. 아니 말만 뭐 기도만 아버지 그러면 뭐 하냐고. 내가 자식이 아닌데. 응? 뭐 의붓자식이야? 뭐 의붓아버지야? 그거 아니잖아. 응? 응. 하나님의 감정을 오해하면 안 된다. 하나님은 그리고 척하는 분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기쁨은 진짜야. 하나님의 기쁨, 누구를 향한? 나를 향한 기쁨. 내가 너를 기뻐한다. 넌 나의 기쁨이다. 응? 응. 넌 내 마음에 있는, 내 손 위에 있는 나의 기쁨이다. 이게 진짜, 진짜라는 걸 알 때 우리의 어떤 그 거듭난 그, 그, 어, 자녀의 삶이 이때 비로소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제대로 시작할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지. 거기서 치유가 되는 거야. 아멘 하세요. 치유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용서가 확정되는 거야. 용서가 확정됐으니까 아는 거지. 자기 기뻐할 수밖에 없지. 구원이 거기서 확정되는 거야. 거기서 내 삶이 아멘, 새 출발하는 겁니다. 거기서 내가 시작하는 거야. 거기서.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 장 삼십 절에 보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비방하는 거야. 제자들 비방하고 세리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항상 이래 얘들은. 이천 년 전에 이랬잖아. 오늘날 어때요? 똑같습니다. 오늘날 똑같아. 어쩌면 그렇게 변한 게 없는지 몰라. 똑같아. 똑같아. 네.
참 신기한 일이야, 생각하면 이게 신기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세리도 창기도 문둥이도 거지도 소경도 각종 죄인 병자들 뭐 문둥이들 다 구원하시려고 하는데 한쪽에서 비방하잖아. 한쪽에서 비방하는 거예요. 전통에 안 맞다. 저런 것들을 상대하다니 엉터리 아니냐. 그다음에 수상하다. 그렇잖아. 수상하다. 뭔가 이상하다 이거지. 이단이다. 어? 저런 죄인들을 상대를 하다니. 같이 앉아서 밥을 먹다니. 어? 웃고 먹고 마시고 떠들고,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래서 낡은 가죽 부대 노릇을 하게 되고 새로운 시대가 왔는데 어? 그 은혜 그 새 포도주를 넣을 수가 없다. 그 낡은 가죽 부대. 그 낡은 부대에다가 새 포도주를 넣으면 터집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라도 품고 그것을 함께 기뻐하고 잔치하는 그 축제를 하는 그런 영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예배예요. 우리 교회는 주보에 있잖아. Celebration. 딱 Celebration service. 축제 예배 딱 나오잖아. 예. 예. <clears throat> 뭐, 이제 뭐 얘기는 끝났어요. 새로운 삶이 시작됐잖아. 당연히 축제를 해. 옛 것을 버리고 과거와 이제 작별했다는 걸 축하하고, 옛날에 더러움과 죄와 중독을 다 벗어버리고 빠이빠이 했다는 거. 잔치할 만하잖아. 이것만 해도 잔치할 만하고 증거의 의미. 마태는 자기 혼자 구원받고 만족할 수 없었어. 그래서 잔치를 벌여서 자기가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고 하는 걸 만천하에 공포를 했어요. 이게 뭐냐? 마태의 전도입니다. 내 얘기는 여기서 끝나는 거야. 이게 마태의 전도야. 마태, 그러니까 마태는 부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었어, 사실은. 그, 그만한 어떤 그, 그 사람의 그 내면에 어떤 그런 것들이 다 돼 있었어. 예수님이 오죽 알아보고 그, 그를, 그걸 발탁을 했겠느냐고. 예. 이 잔치는, 이 축제는 전도인 동시에 마태의 간증입니다. 이건 눈물 나는 장면입니다. 이거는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전도하게 돼 있습니다. 전도하게 돼 있어. 혼자서 도저히 혼자 알고 혼자 골방에서 그냥 만족하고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그렇게 생긴 게 아니야. 이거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예, 친구, 부모, 형제, 친척들, 예수님께 인도해야 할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 하지 않으면 직성이 풀리지 않는 거지 뭐. 예. 미쳐 돌아가야 됩니다. 하, 예수 믿더니 미쳤어요. 아, 최고야 그게. 응? 여러분 평생에 그 소리를 들어야 돼요. 예? 내 생에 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어? 어, 길어질수록 좋지만 어쨌든 그 정도라도 아우, 예수 믿더니 완전히 돌았어요. 이거가 어? 최고의 그 칭찬이고 그 천국의 그 유업이라는 걸 여러분이 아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